콩나물과 버섯으로 이렇게 만들었더니 다이어트에 좋은 한 끼가 완성되네요. 초간단 콩나물밥과 곁들여 먹는 달래장까지 만들어 볼게요. 깨끗이 세척한 콩나물 사백오십 그램, 표고버섯 세 개 준비했어요. 표고버섯은 얇게 썰어줍니다. 두꺼운 버섯 기둥 떼어내지 않고 얇게 썰면 질기지 않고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요. 냄비에 얇게 썬 표고버섯, 소금 두 꼬집 넣고 약불로 볶아줍니다. 기름 대신 물을 넣어 볶아주면 칼로리도 낮출 수 있고 맛도 한층 더 깔끔해요. 버섯이 부드러워지면 가장자리로 옮기고 콩나물 넣을게요. 저처럼 다이어트 중이라면 이렇게 밥보다 콩나물을 더 많이 넣으세요. 칼로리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콩나물 위에 밥 사백 그램 올리고 물은 여덟 큰술 부어줄게요. 뚜껑 닫고 중불로 십 분만 쪄주세요. 사이에 정말 맛있는 달래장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깨끗이 세척한 달래 백 그램, 뿌리 쪽은 칼등으로 터트려주세요. 알싸함이 줄고 간이 잘 배요. 뿌리는 잘게 썰고 잎쪽은 일 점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줍니다. 매콤하게 먹고 싶어서 청양고추도 한 개 쫑쫑 다져줬어요. 여기에 양조간장 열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 매실액 두 큰술, 참기름 한 큰술, 통깨 한 큰술 넣고 젓가락으로 살살 섞어줄게요. 물 두세 큰술 추가해서 염도를 맞춰줍니다. 달래장은 만든 직후 살짝 빡빡해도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채즙이 나와서 딱 맞아요. 벌써부터 구수한 냄새가 나는데요. 잘 쪄진 콩나물밥은 섞기 전에 소리를 들어보세요. 보글보글 소리가 나면 바닥에 수분이 많은 건데요. 이때는 섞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볶음밥처럼 타닥타닥 소리가 나면 불에서 내려 고루 섞어줍니다. 이렇게 해야 밥이 질척이지 않더라고요. 짠! 맛있는 콩나물밥 완성이에요. 달래장 얹어서 한 입 먹어보면 와, 콩나물 비린맛 하나 없이 정말 맛있습니다. 향긋한 달래장 넣고 싹싹 비벼 먹으면 쫄깃한 표고버섯과 아삭한 콩나물이 너무 잘 어울려요. 먹고 남은 달래장은 이렇게 활용해보세요. 두부부침 위에 달래장 올리고 약불로 보글보글 졸여주면 밥 반찬으로 최고인 두부조림 완성이고요. 탱글탱글한 도토리묵에 넣어서 가볍게 무쳐 먹어도 맛있으니 다양하고 맛있게 활용하세요. 냄비 하나로 쉽고 맛있는 콩나물밥 꼭 이렇게 만들어 드셔보세요. 레시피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로 만나요. 안녕!